벌써 올해 네 번째 맞이하는 파프리카 레시피 콘테스트가 해를 거듭할수록 경쟁이 아주 치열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보여준 뜨거운 열정과 도전 정신에 찬사를 보냅니다. 특히 빼어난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한 감사의 뜻으로 올해는 대상을 수상하신 분에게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을 저희들이 마련하였습니다. 어, 이와 함께 오늘 큰 관심을 가지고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참참참 파프리카 레시피 콘테스트 심사위원을 대표하여 심사 기준을 준수하고 행사 규정에 맞는 공정한 심사를 진행할 것입니다. 위에서 선서한 사항에 대하여는 끝까지 주최 측과 참가자들에게 책임질 것이며 심사위원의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네, 어, 너무 분주하게 움직이는 우리 참가자 전원을 보니까 네, 어, 벌써 완성이 됐나요? 어느 팀이에요? 어, 긴장을 해서 본인 팀 이름이 어, 첫 번째 팀이네. 아까 우리 만났잖아요. 지금 다 된 거예요? 이게 뭐죠?
이게 로제 로제 파프리카 소스로 만든 파스타입니다.
파스타. 오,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네, 여기가 지정된 장소가 맞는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벌써 어, 요리 하나가 완성돼서 첫 번째 참가자인 브이씨씨티 팀이 예, 지금 지정된 장소에 제출을 했고요.
가지고 건강하고 그리고 어린 아이부터 뭐 어른까지 남녀노소 먹을 수 있다 보니까, 왜냐면 들어간 게 마늘, 청양고추, 소금, 그 다음에 파프리카 시즈닝, 그 다음에 파프리카, 이제 돼지고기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그 외엔 다른 게 없어요? 네, 그 외에 이제 다른 첨가물이나 방부제가 안 들어가가지고 조금 뭐 만약에 수제 파프리카 건강하게 팔아야겠다 이렇게 했을 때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와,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예, 한번 들어볼까요? 정말! 오, 한 다섯 개들이 만 오천 원 정도에 진짜 사고 싶은 마음이에요. 이게 뭐 시판도 되나요? 어떻게 돼요?
저 일 등 하면 뭐 도와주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예, 빅픽처 그리고 있어요. 예, 어, 우리 정세월 이사님께서 맞다고. 예, 일 등 하면 그거야 당연하다고. 예. 어, 이 파프리카 또 이 건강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이 소세지, 파프리카 소세지 굉장히 많이들 먹을 것 같지 않아요?
기가 막혀요.
그죠? 어, 이사님이.